X세제곱의 계수가 1인 3차식 px가 있었는데 1을 넣으면 2가 나오고 2를 넣으면 4가 나오고 3을 넣으면 6이 나왔다. 그래서 p4를 구하여라 이 소리죠. 자, 그러면 px를 써볼 건데 1을 넣으면 2가 나왔고 2를 넣으면 4가 나왔고 3을 넣으면 6이 나왔다. 그러면 2배가 나오죠. 넣은 거에 2배. 자, 그러면 일단 같은 값이 나와야 되니까 x-1, x-2, x-3 이렇게 될 거고 넣은 거에 2배가 나왔다. 근데 넣은 게 x라면 2배가 나오려면 2x를 더 넣어주시면 되겠죠. 자, 그리고 px를 x-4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했으니까 p의 4를 구하라 라는 거죠. 그러면은 3 곱하기 2 곱하기 1 더하기 8 이렇게 해서 6 더하기 8은 14다. 그래서 답은 3번.